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소나무과에 이렇게 솔송나무, 요 솔송나무인데 솔송나무 앞에 캐나다라는 말이 들어간 캐나다 솔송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나다 솔송나무는 그리 흔한 나무는 아니지만 가끔 우리 주변의 수목원이나 아니면은 공원 같은 데서 이런 팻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캐나다 솔송나무하고 그리고 요 캐나다가 빠진 그냥 솔송나무하고 두 나무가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나무들인지 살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나다 솔송나무는 우리나라 울릉도에 살고 있는 솔송나무하고 꽃이 피는 모습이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지 끝에 이렇게 수꽃 이삭들이 달리게 되는데 수꽃 이삭의 인편, 이렇게 요 하나를 인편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비늘 조각이라고 합니다. 요 비늘 조각들의 색깔을 보면 색깔이 아주 화려하고 예쁘죠. 까만색이 많이 들어가 있는 붉은색, 요러한 예쁜 색깔을 띠고 있는 것이 예쁜 색깔로 수꽃 이삭을 피우는 것이 바로 캐나다 솔송나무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 울릉도가 자생지인 울릉도에 살고 있는 이 솔송나무는 보면은 요 꽃이 수꽃 이삭의 모습을 보면 거의 구별할 수 없을 만큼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요 인편 하나의 색깔은 흑적색, 마찬가지로 이렇게 새까맣게 보이는 것도 있고 이렇게 적색으로 붉은색하고 자주색으로 보이는 이러한 부분도 있게 돼서 우리나라 울릉도의 솔송나무하고 캐나다 솔송나무는 거의 구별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솔송나무는 우리나라 울릉도의 솔송나무의 암꽃 이삭을 보면 암꽃 이삭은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여기 요 자주색으로 이렇게 넓게 원반 모양으로 이렇게 보이는 요 부분이 바로 인편이라고 하는 비늘 조각입니다. 한자로 인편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비늘 조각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비늘 조각이 하나가 있고 비늘 조각 아래에는 보면은 이렇게 소포라고 하는 작은 꽃사개가 있습니다. 여기 하얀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작은 꽃사개 소포입니다. 이러한 작은 꽃사개 하나하고 비늘 조각이 모여 가지고 암꽃 하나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암꽃 하나, 여기도 암꽃 하나, 이쪽에도 암꽃 하나, 이쪽에도 암꽃 하나, 이래서 암꽃들이 모여서 암꽃 이삭을 이루게 되는 것이 우리나라 울릉도에 살고 있는 솔송나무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캐나다솔송나무의 암꽃 이삭도 보면 마찬가지죠. 마찬가지로 가지 끝에 이렇게 달리게 돼서 달리면서 아래쪽을 향하여 이렇게 꽃이 피게 되는데, 보면은 요게 요 부분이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 인편이죠. 요게 인편이고 여기 요 부분이 소포, 여기가 작은 꽃사계이고 여기가 인편 비늘 조각이죠. 그래서 요 비늘 조각 하나하고 인편이 모여서 이렇게 요거 하나가 두 개가 모여서 암꽃 하나, 여기도 암꽃 하나, 여기도 암꽃 하나, 이렇게 암꽃들이 모여서 암꽃 이삭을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꽃을 가지고는 우리나라의 울릉도에 있는 솔송나무나 캐나다솔송나무는 거의 구별을 못하게 된다, 그런 뜻이죠. 그리고 잎을 보면은 요 잎은 길이가 5에서 15mm 정도 되는 것이 캐나다솔송나무죠. 5에서 15mm 정도 되는데 캐나다솔송나무는 15mm 정도까지 되는데 우리나라 울릉도의 솔송나무는 25mm까지 됩니다. 그래서 잎의 길이가 조금 더 길면은 우리나라 울릉도에 살고 있는 솔송나무이고, 잎의 길이가 조금 더 짧으면은 캐나다솔송나무다, 이렇게 구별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잎의 뒷면에 이렇게 잎의 뒷면을 보면 이렇게 하얀색의 줄이 보이는데, 이러한 줄을 우리들은 한자로 기공선이라고 하죠. 이렇게 기공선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숨구멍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기공선이 두 개가 있고 잎의 끝이 이렇게 약간 들어가는, 잎의 끝이 움푹 들어가는 이러한 요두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캐나다솔송나무나 우리나라 울릉도의 솔송나무나 모양이 같습니다. 그래서 흰색 기공선 줄이, 흰색 기공선이 두 줄이 있고 요 끝부분은 움푹 들어가는 요두다 하는 것은 두 나무가 캐나다솔송나무나 우리 솔송나무나 같습니다. 그렇지만 요 열매를 보면 두 나무는 약간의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 솔방울 열매, 이걸 솔방울 열매 한자로는 구과라고 하는데, 이 솔방울 열매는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20mm에서 30mm 정도, 그 정도로 2cm에서 3cm, 그러니까 3cm까지 약간 큰 편인데 반해서 캐나다솔송나무는 3cm는 되지 못하고 아주 길어봐야 2cm, 그러니까 길어봐야 2cm 정도로 우리나라의 솔송나무보다 이 캐나다솔송나무는 열매의 길이가 작다. 요 캐나다솔송나무는 열매의 길이가 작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솔송나무, 캐나다솔송나무도 마찬가지로 요 열매의 요 초록색의 요 한 개를 우리들은 실편, 열매 실자를 써서 실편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솔방울 조각이죠. 이렇게 솔방울 조각들이 이렇게 해서 연결이 돼 있는데 요 솔방울 조각들이 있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게 되죠. 저절로 벌어져서 요 속에 들어있던 요 속에 솔방울 조각과 솔방울 조각 사이에 요 속에 들어있던 씨앗이 나오게 되는데 요 씨앗의 모양이 보면은 날개가 긴 날개가 있죠. 그래서 씨앗은 이렇게 요거 한 개가 씨앗인데 씨앗의 요쪽 면에는 날개가 없는데 요쪽 한쪽 면에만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 면에만 날개가 달려 있기 때문에 나중에 씨앗이 여기서 떨어지는 순간에 떨어지면은 한쪽에만 있기 때문에, 한쪽에만 날개가 있어서 떨어지면서 뺑글뺑글뺑글 돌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요 아까 실편이라고 하는 솔방울 조각 하나, 요 솔방울 조각 하나는 하나를 떼어보면 요런 모습입니다. 거의 원형에 가까운 요런 모습으로 여기가 움푹 들어가거나 여기에 톱니가 있거나 그러지 않고 밋밋하면서 동그란 이러한 모양의 솔방울 조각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캐나다 솔송나무나 우리나라의 울릉도의 솔송나무나 이 나무의 키가 20에서 30m 정도로 엄청 큰 나무입니다. 엄청 큰 상록수죠. 늘 푸른 큰 키나무입니다. 그리고 요 잎에는 여기 줄기가 있는데 줄기에는 이렇게 잎자루가 있습니다. 잎자루가 있어서 소나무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잎자루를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러한 특이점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캐나다 솔송나무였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